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적정기술 캠핑랜턴 수업을 맡게 된 크리에이티브톤의 서민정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적정기술을 적용한 메이킹 수업을 해볼 건데요. 저희 오늘 주제는 캠핑랜턴이에요. 그러면 우선 수업에 앞서서 자, 목차를 먼저 볼게요. 첫 번째로 적정기술이란 어떤 건지 마인드맵으로 함께 알아보도록 하고요. 두 번째로는 친환경 에너지란 어떤 건지, 신재생 에너지, 그리고 태양광 발전 에너지를 설명하면서 알아볼 거예요. 세 번째로 우리 영상을 통해서 함께 제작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퀴즈, 사다리 타기를 통해서 그 전에 배웠던 내용들을 복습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처음으로 적정기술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 건데요. 적정기술이란 어떤 걸까요? 자, 이 주제에 대해 생각하기 전에 마인드맵을 통해서 우리 단어를 체크해 봅시다. 첫 번째 단어, 개발도상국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주변에 보면 소규모 아니면 소외된 이런 단어가 있는데, 개발도상국이라는 건 국, 나라 국자를 사용해서 개발이 좀 덜 된 이러한 국가를 의미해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전기 사용이나 아니면 먹을 걸 자유롭게 먹는다는 등 이러한 기본적인 편의시설도 제대로 제공되지 않은 국가를 의미해요. 그래서 말 그대로 이제 조금 낙후된 지역에 사는 사람들을 의미하고요. 사회 문제, 두 번째 단어 사회 문제입니다. 사회 문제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사회 문제는 환경 문제가 있겠죠. 음, 우리가 쓰레기를 너무 많이 버려서 플라스틱이 이제 바다에 떠다니면서 동물들이 그걸 섭취하게 되고 먹게 되면서 환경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요. 아니면 전기를 너무 많이 사용을 해서 오존층이 발생한다거나 이러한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또 다른 문제로는 음, 아프리카 같은 곳에서 전기가 부족해서 전기 사용을 못한다는 이러한 문제도 있습니다. 아니면 티비에서 흔하게 보듯이 기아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주변에 단어를 보면은 경제 발전이나 아니면 인류 이러한 단어들이 있어요. 마지막 단어는 지속 가능한이라는 단어인데요. 보시면 친환경적인, 적은 에너지, 누구나 쉽게 배우는, 함께하는, 적은 비용이라는 단어들이 주변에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이라는 단어는 단순하게 말하면은 우리가 이러한 기술을 적용을 했을 때 계속적으로 사용이 가능한가를 의미하는데요. 대표적으로 적은 에너지를 사용하게 되면은 지속 가능한 발전이 좀 쉽겠죠. 그리고 비용이 적을수록 좀 더 계속 사용할 수 있게 되고 친환경적일수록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세 가지 단어들을 생각해 보면서 핵심 키워드를 봤을 때 적정 기술이란 무엇인가를 보면은 개발도상국의 현지, 그 지역의 사회 문제를 지속 가능한 방향으로 해결하는 기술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적정기술 사례들을 보도록 할 건데요. 자, 대표적으로 큐드럼이라는 적정기술 사례가 있습니다. 이 큐드럼은 간단한 디자인으로 아프리카의 사회 문제를 해결한 적정기술의 사례, 사례라고 할 수 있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아프리카 사람들이 어, 물이 이제 나오지 않는 집에서 사, 생활하기 때문에 우물이 없어서 멀리 나가서 물을 떠오는 상황이 발생을 하게 돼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물을 매번 이고 왔다 갔다 하는 동안 사실 보시면은 대야에 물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도 않아요. 그래서 진짜 먼 거리를 이동을 하고 어깨라든지 이러한 근육통, 몸이 아프게 되면서 많은 문제들을 일으키게 되는데요. 큐드럼은 원기둥 형태의 큐드럼으로 줄을 매달면은 이렇게 이동을 할 수 있게 돼서 훨씬 편하게 물을 옮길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변경을 해서 간단하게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적정기술 사례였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적정기술을 알아봤고요. 우리는 그럼 그 다음으로 친환경 에너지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우리 앞서 적정기술에 대해서 알아봤을 때 적은 에너지 또는 친환경적인 이라는 단어가 있었죠. 네, 맞습니다. 친환경 에너지는 적정기술과 관련이 있는 단어예요. 그렇다면 친환경 에너지가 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친환경 에너지는 다른 말로는 신재생 에너지라고 해요. 그럼 신재생 에너지는 어떤 걸 의미할까요? 두 가지 단어를 합친 말입니다. 첫 번째, 신에너지, 두 번째, 재생에너지, 두 가지 단어를 합친 말입니다. 신에너지는 기존의 화석연료, 석탄이나 천연가스 등을 변환시킨 형태를 의미하고요. 또 다른 전기나 열을 이용한 형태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예시로는 연료전지, 석탄액화 가스화, 수소에너지 등이 있어요. 재생에너지는 말 그대로 재생 가능한 에너지를 의미해요. 아마 신에너지보다는 좀 더 많이 들어본 단어인 것 같은데요. 태양열, 태양광 발전, 바이오매스, 풍력, 소수력, 지열, 해양에너지, 폐기물 에너지 등의 예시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오늘 할 거는 태양열 에너지 그리고 태양광 발전 에너지 두 가지인데요. 이 중에서 태양열 발전을 먼저 알아보도록 할게요. 태양열로 물을 끓여서 코일과 자석이 설치된 터빈을 돌려 전자기력을 발생시켜 발전하는 형태를 의미해요. 물을 끓이게 되면은 절, 증기가 일어나기 때문에 이 증기가 터빈을 돌려서 운동에너지를 만들게 됩니다. 이 운동에너지는 코일과 자석이 설치된 터빈을 돌리기 때문에 전자기력이라는 에너지로 변환이 되고요. 이렇게 돼서 전자기력이 발생시키기 때문에 전기가 발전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에너지 방식은 다른 재생에너지 방식에 비해서 비교적 효율이 낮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태양열 발전 말고 태양광 발전으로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태양광 발전은 태양열과는 다르게 태양광 패널 또는 태양전지를 사용해서 발전하는 형태를 의미하는데요. 그럼 태양전지는 어떤 걸 의미할까요? 태양전지는 광전 효과를 이용해서 전력을 생산하는 부품을 의미해요. 태양광 패널과 태양전지는 단순히 크기의 차이점이 있어요. 왼쪽처럼 태양광 패널은 매우 큰 발전 형태를 다룰 때 사용이 되고요. 태양전지는 오늘 우리가 할 캠핑 랜턴처럼 작은 형태의 전지를 사용할 때 태양전지를 사용을 하게 돼요. 그러면 광전 효과를 알아보기 전에 우리는 도체와 반도체, 부도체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 거예요. 첫 번째로 도체는 흔히 들어봤듯이 전기가 잘 흐르는 물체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면 사진과 같이 고철이라던가 쇠 등이 있겠죠. 부도체는 아니 부자를 써서 전기가 흐르지 않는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예시를 들면은 사진에 보이는 나무라던가 아니면 나무로 만든 종이 등이 있겠죠. 그럼 반도체는 무엇일까요? 도체와 부도체 사이의 반틈을 의미하는데요. 매우 낮은 온도에서는 부도체가 될 수도 있고 실온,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는 온도에서는 도체가 되는 이러한 특징을 가진 물체를 의미해요. 그래서 이 반도체를 사용해서 만든 게 태양전지인데요. 태양전지는 두 가지의 형태의 성질이 다른 반도체로 이루어져 있어요. N형 반도체와 P형 반도체라는 건데요. 이 반도체는 실온에서 금속의 형태, 그러니까 도체의 형태가 돼요. 그래서 광전 효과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광전 효과는 금속이 빛을 받게 되면 전자를 내보내는 현상을 의미해요. 왼쪽 그림을 보시면 빛을 받았을 때 금속판은 전자, 광전자라는 형태의 전자를 내보내게 되는데요. 이때 전자는 마이너스 극을 의미해요. 그렇다면 플러스 극도 있겠죠. 플러스 극은 양공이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는 중성의 성질을 가지고 있지만 전자 마이너스와 양공 플러스로 나뉠 수 있는데요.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 N형 반도체는 전자가 이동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고요. P형 반도체로는 양공이 이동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따라서 P형 반도체 쪽으로는 양공이 몰리게 되고 N형 반도체 쪽으로는 전자가 몰리게 되면서 전력을 생산하게 돼요. 따라서 이러한 원리로 우리는 태양전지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우리 함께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자, 다들 준비되셨나요? 이제 재료 확인할 거고 다들 글루건 미리 준비해 주세요.
만들기 시작할 거예요. 보시면은 이렇게 재료들이 있는데요. 한지 네 개 먼저 체크해 주시고 밑에 바닥 부분 만들 거 있고요. 그리고 위에 있는 손잡이 부분과 얘 뚜껑 부분의 바닥, 손잡이 부분하고 그리고 옆면에 필요한 두 개의 부품. 왼쪽 끝을 보시면은 이렇게 부품 두 개 서로 다른 종류거든요. 그래서 두 개 두 개씩 있는지 잘 확인해 주세요. 그 다음에는 위에 태양 전지 붙일 거 하고 위에 이제 뚜껑 부분, 뚜껑의 옆면 부분이에요. 이렇게 두 가지 종류 같은 게 있고 다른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이 부분은 스위치를 꽂을 구멍이고요. 자, 이제 부품 가시면은 이렇게 배터리 있어요. 배터리는 케이블과 연결돼 있고요. 태양 전지도 케이블로 연결돼 있어요. 플러스 마이너스 극 잘 확인해 주세요. 스위치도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딸깍딸깍 하면서 체크 다 해주시고요. 자, 이번엔 브레드보드인데요. 선생님은 보기 쉽도록 이렇게 마카로 칠을 해줬어요. 그 암수 케이블 두 개가 있는데 한쪽은 오목하고 한쪽은 핀이 나와 있는 암수 케이블 두 개입니다. 엘이디는 우리 고휘도 엘이디로 긴 부분과 짧은 부분 서로 다른 거 체크해 주시면 돼요. 자, 이제 우리는 한지를 먼저 옆면에 붙여줄 거예요. 요걸 해야지 나중에 좀 더 편하게 작업할 수 있어요. 자, 먼저 이렇게 크기를 재서 한지를 맞는 크기에 적당히 잘라줍니다. 그리고 글루건 또는 풀이나 테이프를 사용해도 괜찮고요. 부착할 수 있는 도구를 사용해서 한지를 이렇게 뒷면에 붙여주면 돼요. 앞면과 뒷면 다르니까 잘 구분해서 붙여주세요. 글루건 사용할 때는 꼭 조심해서 안전 유의하면서 사용해주세요. 이렇게 먼저 하나를 완성하고요. 그 이후로는 좀 빠르게 스킵하도록 할게요. 친구들은 천천히 따라하면서 붙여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한지를 다 붙였으면 바닥을 붙이기 전에 옆면 먼저 조립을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한 번씩 대보는 작업을 한 다음에 선생님은 옆면을 붙여줬어요. 조립하다 한지가 떨어지면 글루건으로 붙여가면서 조립해 주셔야 돼요. 바닥과 이렇게 연결도 다 해주시고요.
이번에는 부품이랑 엠디에프를 연결해 줄 거예요. 먼저 스위치 부분. 스위치를 구멍에 맞게 끼워줍니다. 쏙 넣어서 꾹 누르면은 딸깍 하면서 딱 맞게 끼워지게 돼요. 자, 이번엔 태양광 패널을 조립해 줄 건데요. 먼저 플러스 극, 그리고 마이너스 극 서로 다른 거 확인해 주시고요. 선생님의 경우에는 플러스가 보라색이고 마이너스가 회색이에요. 자, 넣기 전에 이렇게 구멍에 맞게 들어가려면은 선을 조금 구부려 줘야 돼요. 이때 구부릴 때 부서지지 않게 조심해서 구부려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이 약하기 때문에 살살 꺾으면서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이렇게 딱 꾹 안 맞아도 글루건으로 붙이면 어느 정도 고정이 되기 때문에 무리하게 넣으려다 부러지는 경우가 발생하지 않도록 해주세요. 글루건 사용할 때는 조심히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엘이디랑 암수 케이블을 연결을 할 거예요. 이렇게 길게 늘어놓기 위해서 암수 케이블을 엘이디에 넣을 건데요. 긴 다리, 짧은 다리 극 다른 거 아시죠? 긴 다리는 플러스 극이고 짧은 다리는 마이너스 극인데, 이때 우리 플러스 극을 좀 더 빨간색에 가까운 색이나 아니면 밝은 색깔에 꽂아주도록 해요. 선생님은 빨간 색깔을 플러스에 파란 색깔을 마이너스에 꽂아줬어요. 이제 엘이디와 엠디에프를 연결시켜 줄 거예요. 중간 구멍을 암수 케이블을 통과하게 하고 두 개의 구멍 중에 한쪽 구멍에 엘이디를 빠져나오게 합니다. 네, 다 연결시켰으면은 안쪽에 놔둬주시고요. 이제 스위치 넣은 부분, 아까 조립했던 부분 있죠? 그 부분과 옆면 부분을 조립해 주도록 할게요. 조립이 다 끝나면은 우리 중간에 손잡이 넣기 위해서 스위치 선을 구부려 줄 건데요. 이것도 똑같이 조심해서 부서지지 않게 넣어주세요. 손잡이는 뚜껑에 쏙 들어가게 넣어주시고요. 태양광 패널 우리 넣어야 될 구멍 있죠? 여기 뚜껑 부분의 위쪽에 꽂아줄 거예요. 자, 우리 다 꽂았으면 각각 부품에 맞는 선 잘 기억해 주세요. 어떤 게 어떤 색인지 구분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본체 만들었으니 뚜껑 부분도 만들어 줄 건데요. 우리 아까 기억했던 선 계속 생각하면서 이렇게 구멍에 선을 넣어서 정리를 해줄 거예요. 주황색이랑 노란색은 스위치 선이기 때문에 한쪽에 꽂아주고요. 그리고 또 다른 빨간색과 회색 선은 태양광 패널인데 요것도 색 잘 기억해서 조립해준 다음에 글루건으로 잘 붙여줘요. 자, 이제는 회로를 연결할 거예요. 먼저 다이오드, 우리 이거 앞에 설명을 안 했었는데요. 다이오드는 전류를 한 방향으로만 흐르게 해줍니다. 낮에는 태양광 패널에서 이제 전기를 생산을 해서 배터리로 넣어줍니다. 하지만 밤에는 그렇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배터리에 있는 전력이 태양광 패널로 들어갈 수 있는데 이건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우리가 원하는 방향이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다이오드를 통해서 전류가 한 방향으로 흐르게 해주기 때문에 반대로 되는 경우는 없겠죠. 자, 그럼 먼저 배터리 선부터 연결해 주도록 할게요. 우리 플러스 마이너스 빨강색, 빨강색이 연결되어 있고 검정색은 초록색이 연결되어 있는데요. 빨간색 부분을 밑에서 첫 번째 부분, 왼쪽 첫 번째 부분에 먼저 연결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마이너스 부분은 왼쪽에서 세 번째 부분, 밑에서 세 번째 부분에 꽂아주고요. 다이오드는 맨 밑에 있는 우리 빨간색 선 꽂았던데 거기랑 오른쪽에도 첫 번째 줄, 그러니까 맨 밑에 양쪽 서로 되도록 꽂아줍니다. 태양전지는 우리 색깔 기억했죠? 여기서 회색이랑 빨간색 요 선에 꽂아줄 건데요. 잘 기억해주세요. 플러스랑 마이너스 구분해서 플러스인 빨간색을 오른쪽 첫 번째 줄에 꽂아주고요. 마이너스 부분을 왼쪽에 우리 아까 배터리랑 같이 연결된 마이너스 부분 밑에서 세 번째 줄에 꽂아줍니다. 스위치는 노란색, 주황색인데요. 극성이 따로 없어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의 색깔 마음에 드는 거를 밑에서 세 번째 줄, 왼쪽 밑에서 세 번째 줄에 꽂아주도록 할게요. 나머지 하나에서는 밑에서 다섯 번째 줄, 왼쪽에서 다섯 번째 줄에 꽂아줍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엘이디만 연결해주면 돼요. 플러스 극과 우리 마이너스 극 색깔 잘 기억하고 있죠? 빨간 색깔 플러스 극을 밑에서 첫 번째 줄, 왼쪽 밑에서 첫 번째 줄이고요. 마이너스는 왼쪽 밑에서 다섯 번째 줄, 스위치 한쪽이랑 같이 연결된 곳에 꽂아주세요. 눌러주시면서 불 들어온지 확인해 주시면 완성입니다. 이제 나머지 다 연결하시고 글루건으로 접착만 해주시면 태양광 랜턴 완성! 네, 만들기를 이렇게 끝내보았는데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퀴즈 사다리 타기를 통해서 이전에 배웠던 거 복습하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신재생에너지, 적정기술, 태양광 발전, 다이오드, 스위치 다섯 개의 단어가 있습니다. 우리 신재생에너지는 어떤 건지 기억나시나요? 사다리 타기를 통해서 내려가 보면 답을 알 수 있어요. 기존의 화석연료를 재활용하거나 재생 가능한 에너지로 변환시켜 이용하는 에너지를 의미합니다. 신에너지와 재생에너지를 합친 말이죠. 적정기술은 어떤 걸까요? 자, 보시면은 개발도상국의 사회 문제를 현지에서 지속 가능한 방향으로 해결하는 기술을 의미해요. 태양광 발전은 빛과 태양전지를 이용하여 발전하는 형태고, 이는 광전 효과를 이용한다고 할 수 있어요. 다이오드는 전류를 한 방향으로 흐르게 하고요. 스위치는 하나의 선을 두 개로 나눠서 이었다 붙였다 하면서 온오프 기능을 해주는 부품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수업 전체적으로 마무리 다 됐고요. 자, 그러면 긴 시간 동안 수고하셨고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니까 다들 캠핑랜턴 잘 사용하시고요. 수고하셨습니다.